전당대회 이후 처음 열린 고위 당정협의회 공식 안건은 한일 정상회담 향후 계획, 남부지방 가뭄, 부산 엑스포 세 가지였지만 예정에 없던 근로시간 개편안이 논의됐습니다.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은 연장 근로 단위를 주에서 월, 분기, 연 등으로 확대해 근로자에게 혜택을 주려고 한 정책이었다면서도 앞으로는 예상되는 문제를 사전에 거르는 노력을 강화하겠다며 정책 혼선을 인정했습니다.
육십구 시간이라는 아주 극단적이고 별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어, 프레임이 씌워지면서 진위가 제대로 전달이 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.
김기현 대표는 당정 간 논의와 토론을 강조했습니다.
어떤 정책이든지 한번 발표되고 나면 현장에서 느끼는 파급 효과가 매우 큽니다. 때로는 취지와, 취지와 다르게 자칫 다른 부분이 확대되어 해석될 수 있는 만큼.
고용노동부 개편안의 취지는 사라지고 주 최대 육십구 시간만 부각돼 여론의 반발을 산 점을 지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당정은 입법 예고 기간인 다음 달 십칠 일까지 약 한 달간 충분히 여론을 수렴하면서 주 최대 육십 시간 이내로 정부안을 수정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권 관계자는 근로시간 기준을 다시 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로시간 저축계좌 제도를 활용해 휴식을 보장하고 노동조합이 없는 회사의 노동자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게 하는 등 보완장치를 함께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